안녕하세요. 문무달입니다. 어, 어떻게 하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잘할 수 있을까요? 어, 라는 내용으로 어, 나누고 싶습니다. 아, 그런데 이 제목은 저에게도 사실 살짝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어, 왜냐하면 어, 저도 아직 성공자가 아니거든요. 어, 지금 현재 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시작한 지 아직 만 오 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이렇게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된 것은 저도 성공에 대한 갈망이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또 조금씩 제가 원하는 목표에 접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매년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이롬플러스, 즉 이전에 황성주 생식이었는데요. 대리점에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직접 판매에서 네트워크로 이렇게 전환이 되었는데, 어, 그 이후로 어, 이 사업을 하게 되신 분에게, 즉 저희 파트너분들 또 다른 사업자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또 이 영상을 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바로 결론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 네, 우선적으로 제품에 대한 확신입니다. 어, 제품 이꼴 회사에 대한 확신이라고 어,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회사도 중요하지만 결과적으로 어, 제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어, 회사가 아무리 크고 안정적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어, 지금 뭐 이 사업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전달하게 되는데, 예, 그 제품이 예, 실제적으로 또 쉽게 전달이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재구매가 이루어지고 또 무엇보다 스스로 어, 이 제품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 에, 정말 이 사업에 대한 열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제품에 대한 확신이 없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어, 이 제품을 쓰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어떤 분은 돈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은 정말 많은 제품을 한꺼번에 구매하게 해서 그로 인한 수당이 빠르게 발생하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그래서 무조건 어, 패키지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일괄적으로 구매하게 한다. 아, 그래서 사업 자격이 주어진다. 혹은 최소한의 에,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 정도는 투자해야 된다. 아, 라고 설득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 말이 틀리는 것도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자영업을 하게 될 때 보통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의 돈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삼백만 원으로 이 사업을 할 수 있다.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 맞는 이야기 같기도 하지만 한편으론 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본질과는 조금 동떨어진 이야기입니다. 왜요? 내가 어떤 제품을 써서 정말 사용해보고 좋아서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되고, 그것이 또 점차적으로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확대되어 가는 그 과정 속에 수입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무리하게 제품을 이렇게 구입하게 하면 나는 어떻게 인맥이 있고 또 내가 설득력이 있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한꺼번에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설득력이 있다고 할지라도 어, 그 다음, 다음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나처럼 이렇게 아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거나 혹은 이삼백만 원 정도를 가볍게 생각하고 구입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연결되지 않으면 사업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런데 제품에 대한 확신이 있게 되면 내가 사람들에게 전할 때마다 어떤 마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내가 단지 이것을 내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정말 좋기 때문에 어, 결과에 상관없이 내가 최선을 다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왜요? 내가 좋기 때문에 어, 어떤 사람에게 전달하게 되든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전할 수 있는 그런 열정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왜? 좋기 때문에. 내가 이 제품을 전달하는 것은 내가 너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것을 소개하는 거야. 그런 확신이 있다면 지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설령 지인이나 혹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때 거절당했다 할지라도 상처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왜요? 둘 중에 하나겠죠. 내가 충분히 설명을 하지 못했거나 혹은 상대방이 아직 어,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또 현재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아무리 좋다고 본인이 확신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하지 않으면 이 사업은 확장되지 않습니다. 우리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전하게 되고 또 전달받은 사람이 또 자발적으로 회원을 가입하게 되고 또 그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해서 점차적으로 네트워크가 확장이 되는 사업인데 어, 내가 만약에 이것을 전하는 것을 멈추게 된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시간이 지나갈수록 매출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또 기존에 쓰시던 분이 이런저런 사정으로 어, 구매하는 것을 멈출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내가 제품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정말 좋다면 자연스럽게 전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방법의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 내가 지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일단 먼저 소개를 하고 사용하게 한 다음에 그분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소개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품이 좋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품이 좋지 않다면 어떻게 내가 전 사람으로부터 소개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이 있죠. 이렇게 블로그나 유튜브를 통해서 필요한 사람들에게 정보를 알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연히 어떤 방법으로든 노출이 되어서 그것을 보고 아, 이것은 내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자발적으로 어, 구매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품이 중요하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포기하면 안 됩니다. 어, 정말 내가 어, 회사에 대한 또 사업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어떤 사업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어려운 과정이 있을 수도 있고요. 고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처음에는 잘 나간 듯 하다가 어느 정도 정체가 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또 소득이 이 내가 노력한 것에 비해서 어, 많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 생각보다 파트너가 빠르게 에, 확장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어, 본인이 정말 확신이 있다면 사업에 대한 성공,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 좀 의미 있는 일을 한다라는 확신이 있다면 그렇게 결과가 당장에 나오지 않아도 혹은 일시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계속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힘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제가 다시 말씀드릴까요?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바로 제품에 대한 확신입니다. 제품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내가 도움을 준다라는 의미를 그리고 가치를 분명히 본인이 가지고 있고, 그렇다면 내가 열심히 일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고요. 또 중간에 지친다 할지라도 내가 하는 일에 의미가 있기 때문에 멈추지 않을 수 있는 힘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의미 있는 일이니까, 가치 있으니까, 누군가를 돕는 일이니까. 그런데 누군가를 돕는데 내가 소득이 발생하는 사업입니다. 그리고 초기에는 생각보다 수입이 늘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탄탄한 소비가 이루어질 때까지는 기다려야 합니다. 그 기간 동안은 부득이하게 내가 원하는 소득에 어, 조금 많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저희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개인적인 능력도 중요하지만 운도 따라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운도 결국은 본인의 노력에 따라서 운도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좋은 파트너분들을 이렇게 만나야 되는데 이 만나는 과정도 내가 열심히 할 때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가 어, 제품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또 끝까지 내가 원하는 목표에 달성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때요? 성공하지 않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제품에 대한 확신을 가질 것, 그리고 전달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 그리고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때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말 것. 너무나 단순하지만 그러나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 년 동안 겪어보니까 지금 저에게도 필요한 이야기이고 또 저와 함께하는 파트너들에게 수없이 반복해서 들려줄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에게도 똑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왜? 함께 성공해야 하니까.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